33번 문제입니다. 다음 자료를 바탕으로 국어의 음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요. 음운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자음과 모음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소리의 결합체를 음절이라고 합니다. 네, 음절이라는 것은 학문적인 용어로는요, 발음을 할 수 있는 최소 단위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. 네, 발음이 할 수 있는 최소의 단위인데요. 그 이야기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일단 기역부터 볼게요. 음운은, 그러니까 음절은 흔히 이야기하기로는 초성과 중성과 종성으로 이루어지는데 늘 이 세 가지가 다 필요한 것은 아니에요. 중성만으로 이루어진 경우가 있습니다. 중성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밥이라고 할 때 이게 초성, 이게 중성, 이게 종성인데요. 아, 야, 와, 의인데요. 선생님, 여기 초성이 있는 것 이응 아닌가요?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응이 아닙니다. 이것은 그냥 형식상으로 껍데기만 있는 거지 이거는 어떤 음가가 있거나 이거는 엄밀히 말하면은 이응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여기서는 아, 야, 와 요렇게 중성만 있는 겁니다. 이거는 이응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중성으로 이루어진 음절입니다. 니은 보겠습니다. 초성과 중성으로 이루어진 음절입니다. 네, 여기 초성이 있고 중성이 있죠. 초성이 있고 중성이 있습니다. 디귿은요, 중성과 종성만으로 이루어진 건데요. 중성이 있고 종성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이응은요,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 할 때 이응이 아닙니다. 그냥 형식상으로만 존재하는 거예요. 이건 초성이라고 볼 수 없고요. 중성과 종성이 있습니다. 리을입니다. 초성, 중성, 종성으로 이루어진 음절. 네, 우리가 대표 제일 많이 보는 거죠. 초성, 중성, 종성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. 이거를 바탕으로 봤을 때 초성에는 최대 두 개의 자음이 온다. 그럴 리가요. 초성에는 하나의 자음만 오는 경우가 있죠. 리을만 봐도 그렇고 니은만 봐도 그렇고. 중성에 올 수 있는 음운은 모음이다. 네, 이게 정답이죠. 중성에는 모음만 올 수 있습니다. 종성에 올 수 있는 음운은 자음이다. 종성에 올 수 있는 음운은 자음이다. 네, 맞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종성은 자음만 올 수 있죠. 여기도 종성, 디귿과 리을을 봤을 때 적절한 설명이네요. 초성 또는 종성이 없는 음절도 있다. 그렇죠. 기역을 봤을 때 중성만으로도 음절이 가능합니다. 모든 음절에는 중성이 있어야 된다. 네, 이것도 맞는 얘기죠. 초성과 종성은 없어도 돼요. 근데 중성은 필수입니다. 필수. 네, 중성은 있어야 되고 중성, 중성, 중성은 어디나 다 있죠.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이 되겠습니다.